안녕하세요, 부지런TV입니다. 요즘 손흥민이 정말 잘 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새벽 2시에 제니트라는 팀과 챔피언스리그 경기를 진행했습니다. 손흥민이 멀티골을 터뜨려서 레버쿠젠이 승리를 거머쥐게 되었는데요. 우선 손흥민 골 독일 반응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 하이라이트 부분을 좀 보고 또 골 장면을 봤는데 첫 번째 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림같이 곡선을 그리면서 꽂은 듯한 느낌의 슛을 날렸고요. 두 번째 멀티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질주를 하면서 딱 넣어주는 골이 정말 오늘 골들은 정말 좀 애매한 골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이따 골 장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고요. 손흥민 골, 챔피언스리그 멀티골 터뜨려 역시 대세는 손흥민. 한번 기사 한번 볼까요? 네, 손흥민이 지금 레버쿠젠 홈페이지를 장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제니트를 꺾게 되어서 승점 9점으로 C조 선두를 지금 레버쿠젠이 지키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골로 아마 손흥민의 입지가 더욱더 강해질 것 같습니다. 기사는 별 내용 없네요. 레버쿠젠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볼까요? 레버쿠젠 홈페이지. 네, 보시면 손흥민이 메인에 올라왔습니다. 한국어로 번역해 보겠습니다. 아, 번역이 안 되나 보네요. 아무튼 2대1로 이겼다는 내용이고요. 아무튼 좋은 내용, 손 어쩌고저쩌고 뭐 나오네요. 영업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메인을 장식했네요, 확실히. 멀티골 터뜨려서 아무래도. 그리고 골들이 보통 골들이 아니었거든, 사실은. 그럼 한번 영상을 좀 찾아볼까요?
뉴브라운 시리즈 5 신제품 출시 소식을 알리고 다양한 경품의 주인공에 도전하라. 면도 사각지.
2014-2015 UEFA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4일차 C조의 경기 제니트 대 레버쿠젠의 맞대결입니다. 패스하기조차 쉽지 않습니다. 벨라라비가 올라갑니다. 레버쿠젠의 공격.
자, 가운데 주고 가야죠.
벨라라비 드리블 돌파.
주고 가야죠. 네.
벨라라비 반칙입니다.
자, 지금 파울을 얻어냈긴 했습니다만은 사실 벨라라비 선수가 오른쪽으로 한번 접었을 때 그 방향 쪽에 있는 선수를 좀 이용했으면.
오늘 골 장면도 있고요.
네.
볼게요, 한번. 네, 이번 골이 굉장히 좀 재미있는 장면이었는데 프리킥 장면이었고요. 프리킥에서 여기 짧게 패스를 해준 다음에 이 받은 패스를 논스톱으로 손흥민에게 패스를 합니다. 손흥민이 그것을 바로 차는데 정말 그림같이 곡선을 싹 그리면서 딱 들어가요. 자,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딱 들어가면서 보시듯이 패스 들어가고요. 슛 들어갑니다. 정말 그림 같은 슛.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패스 들어가고 슛! 골! 진짜 저 짜릿한 저 느낌 아무나 모를 겁니다. 그쵸? 좋아하는 모습 좀 볼까요? 얼마나 좋아했어요. 참 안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골 같은 경우는 여기도 손흥민의 장기인 드리블 능력이 좀 보이는 장면입니다. 패스 들어가고요. 네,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딱 찔러줍니다. 이 부분에서 중앙선에서 넘어가면서 그러니까 여기서 실수가 약간 나온 거죠. 패스를 뺏으려다가 이게 패스가 돼버립니다. 근데 여기서 이 선수가 뒤로 백패스를 하고 다시 그것을 손흥민에게 패스합니다. 손흥민 또 달려가고 또 제끼고 바로 깔끔하게 왼쪽 골대로 슛을 날려줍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패스, 백, 찔러주고 달리고 여기서 웬만한 선수도 넘어가지고 그럴 텐데 역시 오늘 좀 뭔가 되는 날인 것 같습니다. 난리가 났죠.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장면이 참 그냥 여기서 넘어질 수 있었는 부분인데 다 이거 오늘 좀 컨디션이 확실히 여기서 좀 태클이 들어왔는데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중요한 것은 손흥민 골이지 다른 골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네이버 반응도 한번 볼까요? 손흥민을 쳐보겠습니다. 멀티골 손흥민 2골 장렬 챔피언스리그 순위. 챔피언스리그 본선 무대에서 멀티골은 처음이네요. 그렇구나. 2골 메시죠. 손흥민 벌써 두 자릿수 골. 손흥민의 완벽한 작품 배경은 카림이 작전 써보자고. 첫 번째 골 그랬던 것 같네요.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습니다. 평점. 평점이 9.1. 와, 굉장히 높네요. MOM으로 이게 MOM 무슨 뜻이 있었는데? 선정됐습니다. 아무튼 MVP 그런 뜻이겠죠. 아무튼 오늘 손흥민이 새벽 2시에 챔피언스리그에서 멀티골 2골, 한국인 최초 챔피언스리그에서 멀티골 터뜨렸다는 사실을 전하면서 관련 영상 같은 경우 설명란에 링크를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만 보실 분들은 밑에 링크를 걸어놓을 테니까 그거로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좋은 날이니까 힘내시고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추운데요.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부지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